이혼의 확률이 상당히 많으세요. 이혼을 안 시켜야 되고 결혼을 잘 보내야 되고 또 며느리를 잘 맞이해야 되죠. 어머니들이 늘 혼인을 하기엔 어려운 띠들이에요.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띠를 놓고 이게 무조건 맞다고 하시면 안 돼요. 어머니들. 어머니들이 참고로 하셔야 돼요. 이 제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이거만 메모하셨다가 하면 안 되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일 단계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되는 통계적인 거예요. 살을 푸는 방법도 있고 살을 깰 수 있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으세요, 어머니. 그리고 일단은 자녀분들이 사랑한다는 거는 존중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본인들도 어, 사랑을 하기 전에 어, 내가 무슨 살이 있어서 혹시라도 이혼에 어, 혹시라도 재혼에 조금이라도 피해가 갈 것 같으시면은 상담을 받으셨으면 해요. 저는 철학관에서 상담을 받으셔도 되고요. 어, 무속 선생님들한테 상담 받으셔도 되고 또 용인 중전마마 선생님에게도 상담 받으시면 여러분 인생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통계적인 거를 알려드린 거니 많은 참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즘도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신축년이 들어서서 어머니들이 제일 먼저 바쁘죠. 어, 자녀들 혼인 때문에 바빠요. 초혼. 아, 내 따님을, 내 아드님을 무슨 띠랑 결혼시키고 싶으신지. 왜냐하면 요즘은 이혼의 확률이 상당히 많으세요. 이혼을 안 시켜야 되고 결혼을 잘 보내야 되고 또 며느리를 잘 맞이해야 되죠, 어머니들이. 일단은 따님부터 보내자고요, 어머니들. 오늘은 따님을 데리고 계시는 분들, 또 당사자 본인들도 한 번은 검토해 보세요. 자, 초혼으로 넘어가 볼게요. 초혼 여자로 넘어가 드리면 스물일곱 살 따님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알으셔야 될 게, 이 띠랑 결혼시키면 어머니들 이혼의 확률이 큽니다. 자, 스물여덟 살 개띠, 서른세 살 뱀띠, 서른네 살 용띠 해당되시는 띠랑 결혼을 혼인을 시키면 조금 이혼의 확률이 있으십니다. 또 신축년 서른한 살 양띠예요. 서른여섯 살 범띠, 서른일곱 살 소띠, 서른여덟 살 쥐띠. 이렇게 혼인을 갖다가 어머니들이 시키면 또 이것 또한 이혼의 확률이 있습니다. 서른세 살 뱀띠가 있어요. 서른일곱 살 소띠, 서른아홉 살 돼지띠, 마흔 살 개띠. 요렇게 혼인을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혼의 확률이 있어요. 서른다섯 살 토끼가 있으세요. 마흔한 살 닭띠, 마흔두 살 원숭이, 마흔네 살 말띠는 같이 이렇게 시집을 보내시면 따님이 조금 시끄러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른일곱 살부터는 이제 더 신중하셔야 돼요. 마흔 살 개띠랑 결혼을 하시면 시끄럽고, 마흔세 살 양띠, 마흔네 살 말띠랑 혼인을 이루어버리면은 실패, 이혼의 확률이 크시고요.
마흔한 살 닭띠가 있습니다. 마흔세 살 양띠, 마흔일곱 살 토끼띠, 마흔여덟 살 범띠랑 결혼은 안 됩니다. 혼인은 할 수가 없습니다. 마흔세 살 양띠가 있습니다. 마흔여덟 범띠, 마흔아홉 살 소띠, 오십 살 쥐띠가 있어요. 자, 이제는 마흔다섯 살 뱀띠, 여기까지도 요즘은 초혼으로 봐주셔야 돼요. 워낙 어, 늦게 결혼하시는 여성분들이 맞아요. 그러니까 어머니들 희망 가지시고, 자, 마흔여덟 살 범띠, 오십한 살 돼지띠, 오십두 살 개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혼인을 하긴 어려운 띠들이에요. 소리가 나고 시끄럽고 상충살이 들어버리고 원진살이 껴버리고, 이래서 여러분들이 좀 피해야 잘 살고, 음, 오래 살고 또 행복하게 살고 이렇게 해드린 거고, 마흔다섯 살 좀 늦었다 생각할수록 더 짚어보고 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초혼이에요, 어머니들. 여기까지 우리 본인 여성분들 여기까지 초혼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성분들 초혼을 정리해드렸어요.